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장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이번 복층 빌라 정말 예사롭지 않습니다. 복층 빌라 계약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집 보시면 안 돼요. 매매가는 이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집도 현금 한 푼 없이 월 납입금 백만 원 초반대로 집주인이 되실 수 있으니까 먼저 연락 주시는 분이 임자예요. 첫 번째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금액이 일억대 이억대이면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이 집은 복층이면서 이억대, 심지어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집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입지 조건이에요. 도보 삼 분만 나가시면은 광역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버스 한 번만 타시고 서울로도 이동이 가능하고 뭐 서현역, 판교역까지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도보 삼십 초만 가시면은 편의점도 있거든요. 편세권이에요, 편세권. 세 번째 장점은 테라스예요. 이억 초반에 엘리베이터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넓은 테라스까지 있으니까 이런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빌라입니다. 오늘 집 어떠한지 영상으로 빠르게 보고 올게요. 네, 제가 이제 외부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이쪽으로 도보 삼 분만 가시면은 뭐 광역 버스 정류장도 있고 뭐 웬만한 편의시설 다 도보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쪽으로 도보 일 분만 가시면은 바로 정면에 편의점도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해당 세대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주차는 지정주차로 세대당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럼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전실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중문은 여닫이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안으로 가서 거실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거실 사이즈도 적당해가지고 뭐 신혼부부 혹은 삼 인 가족 구성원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드리는 매물이고, 일단 집주인분이 관리를 너무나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일단 거실 앞쪽으로 뭐 이렇게 시선이 교차되는 부분이 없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 거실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천장은 고야 세대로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어요. 일단 천장을 보시면은 어닝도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 테라스 사이즈도 적당하거든요. 뭐 바비큐 파티 즐기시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공간은 이 옆쪽으로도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여기는 창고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다시 안으로 가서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은 이쪽에다가 뭐 원형 식탁 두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두셔도 됩니다. 뭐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갖춰져 있고요. 여기에는 삼 구 가스 쿡탑과 아래쪽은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 제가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어, 이문 때문에 잘 안 보이시구나. 딱 닫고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뭐 가구 배치는 이쪽에다가 장 짜시고 이쪽에 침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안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일 층 두 번째 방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일 층 공간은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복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일단 복층은 진짜 뭐 멀티미디어 룸 아니면은 이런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적당하거든요. 일단 여기는 뭐 거실처럼 활용도 가능하고요. 이 안쪽에는 이렇게 뭐 잔짐을 보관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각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복층에도 바닥에 전기 판넬이 깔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잠을 주무셔도 됩니다. 그리고 집주인분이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너무 예쁘다고 하셨거든요. 여기에 의자 하나 두시고 이렇게 날이 좋은 날 이쪽을 바라보시면은 약간 힐링이 된다고 하시거든요. 저기 멀리 산도 보이고 뭔가 이렇게 정감 가는 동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능평동에 위치한 이억 초반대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 집 정말 괜찮지 않나요? 아마 복층 계약하셨던 분들 계약 취소하시고 이 집을 선택을 하실 것 같은데, 이 복층 빌라의 매매가는 이억 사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전액대출 받을 시 월 납입금 백만 원 초반대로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 있으니까 전화 빠르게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